더 가면 안 돼. 저 가운데로 가면 안 돼. 여기, 요, 여기는 물살이 없어서 괜찮은데. 어. 됐어. 저 얼굴 어떡할 거야, 도담. 도담. 귀여운 얼굴을 이렇게 위장을 해놨어, 진흙으로. <laughs> 와, 여기 완전 장난 아니다. 수위가 한 일 미터도 넘게 높아진 것 같다. 와, 도담. 도담. 전쟁하는 강아지 같아. 얼굴 그게 뭐야. 저 나무로 길 막혔어. 못 가, 그쪽으로. 올라가자, 이제. 쪽. 아이고. 그래도 맨날 저렇게 뛰어노니까. 어이구, 어이구, 미끄러. 일곱 살 치고 저렇게 건강하고 잘 뛰지. 아, 이거 신발 한번 물로 헹구고 와야 되겠다. 잠깐만, 도담아. 형 슬리퍼 좀 헹구고 갈게. 야, 이거 진흙이라 엄청 미끄럽네. 어, 물살 없는 데서 슬리퍼 좀 헹구고. 도담아, 거기 나무로 막혀서 못 가. 글로 안 갈 거야. 이리 와. <laughs> 고라니가 안 보이니까 이제 까치 쫓아가. 너 까치는 똑똑해가지고 너 해코지한다. 장난치면. 까치는 사람 얼굴도 기억한다 그랬어. 까치가.
그리고 여기는 다리 밑에라, 뭐 고가도로 밑에라서 그렇게 많이 비온 흔적은 없네. 여기도 물이 엄청 흘리겠다. 여기는 진짜 물, 물길도 없이 그냥 쫄쫄쫄쫄 거렸는데.